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셔서 우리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서 죽으셨습니다. 예수의 보혈에 의지하여서 철저히 회개함으로 죄와 단절하고 성결한 삶을 살아가시기를 바랍니다.
아멘.
하나님께서는 그분이 정말 하나님이라는 것을 모두가 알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일부러 사건을 일으키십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셔서 하나님의 존재를 그들에게 나타내시기 위해서입니다. 보고 믿으라는 것입니다. 육신의 눈으로는 하나님이 안 보이나 하나님이 행하시는 일을 보고 주님을 믿으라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고 하나님이 계시다는 것을 믿고 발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제자들은 부활하신 예수님의 소식을 듣고도 쉽게 믿질 않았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당신의 몸을 보여주시며 만져보라고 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있는지 질문하시고 생선 한 토막을 잡수셨습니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부활의 믿음을 확인하셨습니다. 믿음 생활이 언제나 평탄하기만 할까요? 예수님을 믿어서 복을 받은 사람이 매우 많은데 내게는 왜 복을 받았다는 느낌이 들지 않을까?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과는 차원이 다른 복, 세상 사람들이 생각하는 복보다 더 크고 멋진 복을 받기까지 언제나 평탄한 길만 있으면 얼마나 좋을까? 사실 믿음은 복을 이렇게 받을 만큼의 인품을 갖추는 일이기도 하고 진정한 복을 받는 그런 과정에서 만나는 고난을 이기는 힘을 얻는 일이기도 합니다. 이 세상 어떤 사람도 자기가 생각하는 복을 이렇게 받아서 누리는 일이 간단하지 않습니다. 우연히 하늘에서 뚝 떨어지는 그런 감 한 개 정도 수, 그런 수준의 복으로 생각하지 말자는 것입니다. 어찌 보면 복은 치열한 삶의 결과입니다. 물론 이 땅에서 부모를 잘 만나서 이미 복된 환경에서 태어난 사람도 있고 출발점이 다르다고 말하는 내용도 있습니다. 신앙도 믿음이 좋은 부모님에게서 태어나 잘 배우고 자랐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환경이든 믿음이든 결국 이 본인이 살아내야 합니다. 특히 믿음은 하나님과 자기의 관계를 철저하게 깨닫고 하나님 앞에 자기를 세워가는 과정이기도 합니다. 믿음에는 예수님을 만나는 경험이 반드시 필요합니다.
아멘.
예수님으로부터 말씀을 듣고 힘을 얻으며 사명을 받는 경험입니다.
아멘.
이 경험을 가지면 다음부터는 고난을 이기는 힘을 갖고 평안을 누릴 수 있습니다. 오늘 믿기는 믿음을 확인하시려고 그런 믿음의 촉구가 어디서 어떻게 생겨났는지 보겠습니다. 첫째로 평강을 선언하신 예수님.
예수님께서는 기적적인 방법으로 제자들에게 나타나셨습니다. 실로 죽음에서 부활하신 주님은 시공을 초월하는 영광의 몸을 입으시고 제자들에게 나타나셨던 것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제자들이 자신을 저버리고 도망한 것에 대해 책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평강으로 찾아오신 것을 확인시키셨습니다. 오늘 삼십육 절 이 말을 할 때 예수께서 친히 그들 가운데 서서 이르시되 너희에게 평강이 있을지어다 하시니, 그리고 모든 축복과 함께 영적인 평강이 있을 것을 약속하셨습니다. 그러나 제자들은 놀라고 무서워했다고 삼십칠 절 말씀하십니다. 그들이 놀라고 무서워하며 그 보는 것을 영으로 생각하는지라. 예수님께서는 그들이 두려워하고 의심하는 것에 대해 책망하셨습니다. 이에서 보듯이 우리는 이렇게 우리를 동요하는 의심들은 그리스도에 대한 오해로 말미암아서 모든 것이 생기는 것입니다. 당시 제자들은 예수님을 육체가 없는 영으로 생각하고 두려워했습니다. 그들의 마음에 의심이 일어난 것을 아시고 예수님은 그들을 책망하셨습니다. 이처럼 주님은 우리 마음속의 모든 의심을 다 아십니다. 그리고 근거 없는 이 불신을 책망하십니다. 따라서 우리는 회의와 의심이 생길 때마다 주저하지 말고 주님께 나와 주님이 주시는 평안과 확신을 힘입을 수 있어야 합니다. 예수님 십자가에 돌아가시자 제자들이 적이 실망했을 터입니다. 얼마나 믿었는데 어찌 아니겠습니까? 이스라엘 구원하실 분 메시아로 기대하는 분이 십자가에서 이렇게 죽었으니 기대하던 바가 무너진 허탈감을 느꼈을 것입니다. 그동안 따라다니던 일에 대한 후회도 마음속으로 밀려 들어왔을 터입니다. 예수님이 부활하셨다는 소식을 들었지만 부활이라는 전혀 경험하지 못한 이야기에 귀를 솔직하기도 쉽지는 않습니다. 믿음을 놓치고 세상으로 다시 돌아가기에 딱 들어맞는 환경이 돼버린 것입니다. 그러나 부활하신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환경을 극복하는 믿음, 마음을 새롭게 정말 정말 다시 한번 추스리고 믿음을 주십니다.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나타나셔서 평강이 있을지라고 있을 것이라고 이렇게 선포를 하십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믿으면서 어떤 풍파를 만나고 정말 세찬 바람, 험한 물결을 그렇게 만나고 장벽에 가로막혀서 우리의 마음이나 정말 기운이 꺾여 있을지라도 뜻대로 되지 않아서 좌절한 그런 타절한다 해도 예수님은 우리를 결코 포기하지 않으십니다.
아멘.
평안함을 주어진 상황에 평안함으로 느끼게 만들어준다는 것입니다.
풍파 장명을 만난 일은 그때가 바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평강을 들을 때입니다.
아멘.
예수님이 주시는 신비한 능력을 경험하고 예수님의 뒤를 따라가라는 그런 신호입니다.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을 올바르게 바라보자는 것입니다. 말씀에 귀를 기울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예수님을 경험할 때 두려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제자들은 자기들 앞에 나타난 예수님을 보고 무서워했다고 합니다. 영으로 생각했다는데 우리식으로 보면 육체가 없으면서도 눈앞에 보이는 귀신 정도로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예수님이 주는 평강을 두려움과 함께 이렇게 올 수도 있지만은 두려움을 극복하게 합니다.
아멘.
이렇게 평강을 선언하신 예수님께서 부활을 확인하신 예수님. 예수님은 자신의 손과 발을 보여주셨습니다. 그리고 몸을 만져보라고 명하셨습니다. 당신이 십자가에서 당하신 그런 깊은 상처를 지닌 그 몸을 만져보라고 하신 것입니다. 그렇게 함으로써 예수님은 자신이 영이 아니라는 사실을 제자들에게 확인시키셨습니다. 이 사실을 더욱 확고히 하기 위해 예수님은 자기들과 그런 제자들과 함께 음식을 잡수셨다고 오늘 사십삼 절 말씀하십니다. 받으사 그 앞에서 잡수시더라. 또한 구약의 선지자들에 의해 예언됐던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져야 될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사십사 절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기리켜 이렇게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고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그리고 죄인들이 구원받기 위한 필요한 모든 것들을 그렇게 다 말씀해 주십니다. 성취되었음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오늘 사십오 절 사십구 절 제자들이 기뻐한 것은 그렇게 평소에 그들이 배웠던 그런 배우던 구원의 확실, 구원이 정말 확실해졌기 때문입니다. 구원보다 더 기쁜 것은 그래서 없습니다. 요한복음 십오 장 십일 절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얽매이지 말고, 그러기 때문에 그러므로 사람들은 더 이상 이제 더 이상 두려워하는 영에 얽매이지 말고 얽매이지 말고 오직 자신들의 죄를 용서받기 위하여 자신을 대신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 앞에서 참회하는, 회개하는 회개의 본질과 그 필요성을 배워야 한다고 말입니다. 실로 우리의 죄를 시험받는 유일한 방법은, 이렇게 다시 한번 사함받는 유일한 방법은 그래서 우리가 예수님 앞에 나아가는 것이며 또 그분의 이름을 믿는 것으로 가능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두려워하는 제자들을 향하여 말씀하십니다. 말씀하시는 분위기를 딱 한번 생각해 보십시다. 예수님이 꾸짖듯이 말씀하셨을까요? 제자들이 나약한 믿음에 대해 질책을 하셨을까요? 아니면 매우 측은한 마음으로 부드럽게 말씀하셨을까요? 어찌하여 두려워하며 마음에 의심이 일어나느냐? 그런 나는 구절 자체로 본다면 꾸짖음과 나무라는 분위기를 느낄 수는 있습니다. 그러나 두려워하는 사람들에게 꾸짖고 나무란다고 두려움이 사라지지 않습니다. 이때는 말과 내용과는 다르게 부드러운 분위기여야 합니다. 온화하고 부드러운 목소리, 다정한 눈빛과 함께 조용하고 나지막하게 말하지만 상대의 실수를 정확하게 짚어주어야 합니다. 우리 예수님이 그렇게 하셨을 터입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당신과 손과 발을 제자들에게 보이시며 말씀하십니다. 내 손과 발을 보라. 또 나를 만져보라. 영은 살과 뼈가 없지만 너희가 보는 것처럼 내게는 있다. 부활하신 예수님을 영으로 착각하는 제자들에게 예수님은 그들의 착각을 일깨우십니다. 착각을 일으킬 때는 정확한 증거를 보여주어야 합니다. 예수님은 부활하신 당신의 몸을 제자들에게 보이셨습니다. 손과 발을 보이시고 만져보라고까지 하셨습니다. 우리가 비록 신앙생활 중에 착각할 수는 있겠지만은 예수님은 정확한 증거를 보이시며 착각을 일깨우시고 바른 믿음으로 이렇게 일으키십니다. 계속 이끄시고 계십니다. 세 번째로 먹거리를 찾으신 예수님. 예수님이 제자들에게 당신의 손과 발을 보이시는데 제자들이 그 제자들의 반응이 어떠했을까요? 아마도 어안이 벙벙하다는 표현이 딱 맞을 것입니다. 긴가 민가, 믿어야 하나 말아야 하나라고 표현해도 될 것입니다. 예수님이 나타나셔서 당신의 부활을 증명해 주시니 제자들에게는 얼마나 큰 기쁨이었겠습니까? 그런데 오늘 말씀을 보니 제자들이 아직도 믿지 못했다고 합니다. 너무 기쁜 일이 있으면 금방 안 믿어질 수도 있습니다. 우리식으로 표현하자면 이게 꿈이야 생수야 그러면서 내 볼을 내가 한번 꼬집어보자. 볼이 아프면 진짜로 벌어진 일이다. 이렇게 정도를 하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주신 엄청난 복을 갑자기 이렇게 받으면 이렇듯 믿어지지 않을 수가 있습니다. 사람들도 자기들이 저 원하는 복을 갑자기 만나면 안 믿어질 수 있다고 합니다. 그래서 로또 복권을 맞거나 정말 소위 말하는 뭐 잭판을 이렇게 터뜨려도 그럴 수 있다고 합니다. 부활하신 예수님 만나는 일도 아마 비슷한 반응일 수 있습니다. 그러나 원인과 결과 그리고 차원은 완전히 다릅니다.
내 형편을 풀어주는 일이라도 하나님을 만나는 일이 아닐 수 있습니다. 반면에 내 형편이 여전하지만 계속 여전히 이렇게 굴곡이 심하지만 하나님을 만나고 인생의 새로운 방향이 정해지는 일도 있습니다. 내 느낌이 비슷하다 해서 본질이 똑같지는 않습니다. 예수님은 어안이 벙벙한 제자들에게 먹을 것이 있느냐고 질문하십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먹는 장면을 보고 확실히 믿을 것입니다. 그리스도께서는 성령으로 말미암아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 이 말씀을 하시고 그들을 향하사 숨을 내쉬며 이르시되 성령을 받으라. 성령을 받으면 다양한 변화가 일어납니다.
아멘.
사람들의 마음에 역사하셔서 그 마음을 여십니다. 그렇게 해서 성경을 깨닫도록 인도하십니다. 그래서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유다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서 내 증인이 되리라고 하셨습니다. 성령을 받으면 은사가 열립니다. 은사가 그래서 일어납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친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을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고 했습니다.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은 이렇게 진정 이렇게 신령한 일은 오직 신령한 것으로 분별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육신의 생각과 육신의 일로 마음의 문이 굳게 닫혀 있다면 결단코 신령한 세계관을 경험할 수가 없을 것입니다. 성경을 올바로 이해하려면 아무리 선한 사람일지라도 그들의 마음을 열어야 합니다.
아멘.
왜냐하면 그들은 어둠의 상태에 놓여 있어서 성경을 제대로 깨달을 수 없기 때문이라고 요한복음 일 장 오 절에 빛이 어둠에 비치되 어둠이 깨닫지 못하더라. 비춤이 어둠에 비추지만 어둠은 깨닫지 못한다고 했습니다. 이렇게 우리가 올바로 이해하게 될 때 비로소 구원의 주님인 그리스도에 대한 올바른 생각을 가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세상은 예수께서 이 땅에 생명의 빛으로 오셨지만 알지 못하고 자신의 일에만 매여 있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에 요한이라는 사람은 요한이 깨달은 예수는 영원한 하나님이요 창조주요 구원주입니다. 이러한 신앙을 소유해야 합니다. 우리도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디모데후서 삼 장 십오 절은 또 어려서부터 성경을 알았나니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고 했습니다.
아멘.
성경은 옳은 것과 바르게 함과 옳게 하는 법을 가르쳐주는 유익한 책입니다. 옳고 그름과 선과 악의 기준을 제공해주는 책이라는 것입니다.
아멘.
성경을 배우고 그 말씀에 순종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해지며 자주적으로 선을 행할 수 있게 됩니다.
아멘.
그러므로 계속 성경을 배워야 합니다.
아멘.
또한 배운 것을 실행해야 합니다.
아멘.
마지막으로 생선을 받으시는 예수님, 영은 음식을 먹는 장면을 볼 수 없습니다. 그러나 욥은 음식을 먹습니다. 예수님의 잡수는 모습으로 제자들은 예수님의 부활을 확실히 믿게 됩니다. 그러나 먹는 행위는 제자들에게 부활 확인을 주는 의미로 끝나지 않습니다. 함께 먹는 것은 친밀한 교제와 가르침의 의미도 갖습니다. 먹을 것을 찾으신 예수님에게 제자들이 구운 생선 한 토막을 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생선을 받으시고 잡수셨습니다. 예수님은 생선을 드심으로 당신의 부활을 제자들 앞에서 증명하셨습니다. 그리고 제자들과 교제를 하셨습니다. 아마도 식사를 하시면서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더 많은 당부를 하셨을 터입니다. 오늘 사십사 절에서 오십 절 한번 김종림 목사님께서 읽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또 이르시되 내가 너희와 함께 있을 때에 너희에게 말한 바 곧 모세의 율법과 선지자의 글과 시편에 나를 가리켜 기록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하리라 한 말이 이것이라 하시고 이에 그들의 마음을 열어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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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성경을 깨닫게 하시고 제자들이 감당할 사명, 수행할 사명의 내용, 바로 예수님의 축복하심 등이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이처럼 당부를 하고 축복하려면 적절한 분위기를 잡아야 합니다. 함께 먹는 행위는 적절한 분위기입니다. 우리나라는 먹으면서 당부하면 듣는 사람들 쪽에서 체한다고 싫어할 수도 있습니다. 그저 친해지는 것이고 친해지면 비즈니스가 된다면서 사업의 차원에서 먹기도 합니다. 그러면 예수님의 제자들은 하나님 나라 확장을 위한 마음의 다짐을 먹는 자리에서 나눌 수 있습니다. 우리는 먹든지 마시든지 이렇게 하나님의 영광을 위합니다. 하나님의 영광의 목적입니다. 변화된 모습으로 인해서 제자들은 주께서 원하신 복음 증거에 이렇게 사역자로서 죽기까지 그래서 충성하였습니다. 주를 만난 사람들은 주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그래서 살아야 합니다. 우리도 성령 충만함의 은혜를 입어서 확신을 갖고 주의 이름을 증거하는 변화된 삶을 사십시다.
아멘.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가장 중요한 것은 하나님의 말씀을 붙잡는 것입니다.
아멘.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아멘.
하나님의 말씀을 살아있고 활력이 있다고 그래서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멘.
말씀이 우리를 살립니다.
아멘.
말씀이 들어오면 생명이 넘칩니다.
아멘.
말씀은 영이요 생명입니다.
아멘.
그래서 말씀을 이렇게 우리가 받으면 하나님의 힘이 내게 임합니다.
아멘.
요한복음 십 장 삼십오 절 말씀하십니다. 그런 의미에서 말씀은 내 생활의 원동력이요 엔진입니다.
아멘.
이 은혜 속에서 믿음을 다시 한번 확인하시고 한 주간 동안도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십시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실패의 귀한길에서 눈물 흘리는 성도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응답해 주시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오늘 우리 교회를 통해 구원 성업의 위대한 일을 이루어 가심을 진심으로 감사를 드립니다. 주님께서 저희에게 맡기신 교회 직분을 잘 감당할 믿음이 자라는 저희가 되기를 또 믿음을 다해 기도를 합니다.
아멘.
좌절과 시리로 귀중한 시간을 헛되게 보내는 것이 아니라 새로운 사명을 준비하는 귀한 시간을 잘 정말 늘 갖도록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인간의 성공의 자리가 정말 자기 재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의 손 안에 있음을 깨닫고 겸손을 그렇게 겸손을 삶 속에서 배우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우리 모든 지체들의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세워나가는 일꾼처럼 살게 만들어 주시옵소서.
아멘.
어정쩡한 어설픈 구경꾼이 아니라 땀 흘리면서 앞장서는 일꾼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힘들고 어려울 때마다 이 제단을 향하여 무릎 꿇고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성취되는 환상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오늘도 간구하는 기도의 제목들이 응답받는 주일이 되게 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아멘.
병든 영혼들을 치유하여 주시옵고 하는 일마다 형통의 열매를 맺는 비전을 보게 하여 주옵소서.
아멘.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우리 찬송가 오백사십구 장 부르겠습니다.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온몸과 영혼을 다 주께 드리니 이 세상 돌아가 주님 하시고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큰 근심 중에도 낙심케 마시사. 주님도 때로는 울기도 하셨네. 날 주관하셔서 뜻대로 하소서. 내 주여 뜻대로 행하시옵소서. 내 모든 일들을 다 주께 맡기고 저 천성 향하여 고요히 가리니 살든지 죽든지 뜻대로 하소서.
아멘. 네, 드렸습니다. 우리 다 같이 또 사백이십팔 장 부르시면서 준비하신 예물 드리시겠습니다.
내 영혼의 햇빛 비치니 주 영광 찬란해. 이 세상 어떤 빛보다 그 빛 더 빛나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노래 있으니 주 찬양합니다. 주 귀를 기울이시사 다 듣고 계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봄날 되어서 주 함께 하실 때 그 평화 내게 깃들고 주 은혜 곱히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내 영혼의 희락이고 큰 소망 넘치네. 주 예수 복을 주시고 또 내려주시네. 주의 영광 빛난 광채 내게 비춰주시옵소서. 그 밝은 얼굴 배울 때 나의 영혼 기쁘다.
아멘. 기도.